저희 집에 햄스터가 왔습니다. 이름은 햄돌이입니다. 귀엽죠? 자, 햄돌아. 자, 온 지 몇 시간 안 됐지만 벌써 집에 적응하고 열심히 노는 모습입니다. 방금 위에서 쳇바퀴도 하고 먹이도 먹고 놀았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케이지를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쳇바퀴가 여기 있는데 아직은 얘가 애기라 작은 케이지에서 살고 있습니다. 얘는 수컷이고요. 지금 샤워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나아가니 햄스터가 무서워하네요. 이건 미끄럼틀인데 아직 햄스터가 타보진 못했어요. 지금 열심히 놀고 있는 햄스터의 모습. 자, 이 햄돌이의 집을 소개하면요. 여기는 햄스터 샤워실, 모래, 천연 모래죠. 그리고 요거는 톱밥, 여기는 미끄럼틀인데 아직 한 번도 탄 적이 없고, 여기는 쳇바퀴와 여기는 식사 공간, 그리고 여기는 그 물을 먹는 곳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네, 햄스터씨 한마디 하실 건가요? 어, 집이 너무 좋다네요. 자, 그러면 이제 햄스터 브이로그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